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2학기 도서관 이용자 교육 도서관 첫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육 내용은 우리 도서관의 연혁과 장서 현황을 살펴보고 도서관 시설 및 이용 안내, 도서관 서비스, 도서관에서 개최하는 문화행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도서관 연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도서관은 1963년 개관하여 2005년 현재 중앙도서관 자리에 도서관을 신축 개관하였습니다. 2011년 별관도서관을 리모델링하였고 2015년 중앙도서관 2층에 북카페를 개설했습니다. 2016년 통합전자도서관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2017년 ST아트홀을 개관하였으며 RFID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2019년에는 중앙별관도서관을 리모델링하여 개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도서관은 몇 권의 책을 가지고 있을까요? 현재 장서수는 79만 5,434권으로 비슷한 규모의 다른 대학보다 장서량은 부족하지만 매년 2만 권 정도의 장서를 구입하고 있어 곧 100만 권의 장서 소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출판 인쇄물뿐 아니라 도서관에서는 영화 DVD 등 비도서 자료 및 이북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도서관이 지향하고 있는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도서관의 미션은 From Books to Booking입니다. 책과 더불어 즐기고 활동하는 도서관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책을 빌리고 읽고 공부하던 도서관에서 진화하여 책을 매개로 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는 도서관, 즐거움이 있는 도서관을 만들자는 도서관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킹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서울과기대 독서인들이라는 의미가 담긴 독서 프로그램 ST리더스와 책을 읽고 같이 토론하며 생각을 성장시키는 독서 커뮤니티 북뿜뿜이 있습니다. 올해에도 상금을 걸고 2학기에 독서 에세이전을 공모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서관은 책만 보는 곳이 아니죠. 도서관에서는 각종 진귀한 초청 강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서관에 가면 언제나 들을 것이 있다. 이것이 도서관이 여러분들에게 제안하는 강연 프로그램입니다. 올해의 강연에 대해서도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숙해야 할 자료실이나 열람실도 있지만 친구와 왁자지껄 떠들며 토론과 의견 교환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중앙도서관 2층 북카페나 중앙도서관 3층, 별관 2층에 위치하고 있는 그룹 스터디실을 이용하면 됩니다. 시설 및 이용에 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은 34번 건물인 중앙도서관과 그 옆에 위치하고 있는 35번 건물 별관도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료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책에 꽂혀져 있는 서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앙도서관 2층에 동양서 자료실이 있고 3층에는 사전 잡지류의 참고 연속 간행물실이 있습니다. 연속 간행물실의 자료는 대출되지 않습니다. 별관 1층에는 서양서와 발행일이 오래된 동양서 자료실이 있습니다. 열람실은 공부하는 독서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관 1, 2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일 명절 기간을 제외하고 운영됩니다. 그룹 스터디실은 중앙도서관과 별관도서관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중앙도서관 1층 시설부터 살펴볼까요? 사실 중앙도서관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도서관 건물 2층으로 진입하시게 됩니다. 2층으로 진입하시면 우측에 북카페를 거쳐 메인홀에 위치한 계단이 있는데요. 이 계단을 내려가면 1층에 자리 잡은 휴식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휴식 공간에는 지식의 나무를 중심으로 간단한 독서와 담소를 나누거나 조별 과제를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1층 휴게 공간 맞은편에는 ST 아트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각종 강연, 공연, 전시 등을 합니다. 학생들도 물론 이용 가능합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이용이 불가하고 동아리, 학과 행사에 한해 대여가 가능합니다. 공간 이용을 원하는 학생은 도서관 사무실 전화번호 9301로 문의하면 됩니다. 조명과 음향시설이 갖추어져 있어서 클래식 연주, 댄스 동아리, 강연, 미니 학술 세미나 등 다양한 공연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중앙도서관 2층 북카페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앙도서관 현관으로 진입하시면 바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장소로 협찬되었을 정도로 중앙도서관의 명물 장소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각종 음료가 판매되고 간단히 볼 수 있는 도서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북카페를 지나 중앙홀로 진입하는 길에는 작은 자작나무길이 꾸며져 있습니다. 이 역시 1층 휴게 공간의 나무와 함께 올해 설치된 구조물로서 학업에 지친 과기대인에게 순간의 힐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작나무길을 지나면 만나게 되는 중앙홀인데요. 이곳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랩탑 컴퓨터로 과제를 하거나 권장도서와 최신 도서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좌측에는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우측에는 참고 간행물실 및 멀티미디어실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좌측 사진이 1층 휴게 공간으로 내려가는 계단, 우측 사진은 2층 벽에 전시되어 있는 올해 ST 리더스 에세이 공모전의 선정도서입니다. 선정도서 목록은 과기대 도서관 포털 북가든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보신 중앙홀을 지나 동양서 자료실로 입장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테마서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도서관 내 작은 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서점에서 꼭 도서를 구입하기 위해 방문하는 것은 아니듯이 친구를 만나는 장소로 이용하거나 최신 베스트셀러, 교수님들이 추천해주신 도서, 공강 시간을 보내거나 여가를 즐기기 위해 간단히 볼 수 있는 만화, 여행서, 취미서적 등 다양한 주제의 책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꼭 도서를 대출하지 않더라도 언제나 가벼운 마음으로 들려서 잠깐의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되길 바라며 만들어진 장소입니다. 자, 이제 2층을 지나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3층 참고 정기 간행물실에는 사전과 같은 참고 도서와 잡지와 같은 연속 간행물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참고 도서와 연속 간행물은 대출은 되지 않고 열람만 가능합니다. 스캐너와 복사기도 이용 가능합니다. 특히 스캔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은 3층을 꼭 방문해주세요. 또한 3층에는 멀티미디어실이 있는데요. 이곳에선 컴퓨터를 이용하여 각종 논문의 원문 검색을 할 수 있고 노트북 좌석이 마련되어 있어 본인의 노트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DVD를 대여하여 무비존에서 친구와 영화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중앙도서관 탐방을 마쳤고 중앙도서관을 나오면 바로 옆에 별관도서관이 있습니다. 별관도서관 1층에는 서양서 자료실이 있습니다. 별관 1, 2층의 열람실은 명절 기간을 제외하고 매일 입장 가능합니다. 도서관 리모델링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쓴 공간이 별관도서관 2층입니다. 우리 학교 특성상 공대 비중이 높고 팀별 과제가 많아서 학생들의 그룹 스터디실 수요가 많은 것을 도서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4인부터 10인실까지 다양한 형태의 그룹 스터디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 학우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사용은 1회 3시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또 입장을 할 때에는 70% 이상의 학생이 모두 학생증을 입구에 찍어야 가능하니 이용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도서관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공간 오픈 스터디실 와글와글입니다. 이곳에서는 약간의 소음이 허용되는 도서관의 유일한 공간으로 가변형 책상과 의자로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공부를 하거나 그룹 스터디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모바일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항목은 자료 검색이 되겠죠. 자료 검색 항목에서 제가 찾고 싶은 주제어를 검색합니다. 결과가 나옵니다. 필터를 사용하여 이북과 같은 전자자료만 검색할 수도 있고요. 주제별로도 볼 수 있고 발행 연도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단 논문 자료를 보려면 웹으로 접속하셔야 합니다. 이북을 보고 싶을 때는 전자책을 클릭하면 되고요. 독서 에세이 제출이나 독서 커뮤니티 활동, 초청 강연에 대해서는 독서 포털 북가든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도서관에 관한 문의는 Q&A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도서관에 들어오실 땐 모바일 열람증을 열어 QR코드를 찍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열람실을 이용하시려면 좌석 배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RFID 대출 반납 시스템으로 대출 및 반납 처리는 본인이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대출 반납 시스템에 대출 및 반납할 책을 올려놓고 모바일 학생증을 찍은 뒤 대출 반납 처리를 하면 됩니다. 대출 및 반납 확인을 하고 대출한 책은 본인이 소지하고 반납한 책은 옆의 북트럭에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아까 모바일로 자료 검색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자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서는 단행본뿐만 아니라 각종 저널도 검색이 가능해서 더 다양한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검색을 했더니 소장자료와 articles로 나오는데요. 소장자료는 단행본, 인쇄 연속 간행물, DVD, 전자책 등을 말하고요. Article은 도서관에서 구독 중인 학술DB, 학술지 논문과 open access article 색인 정보 등을 말합니다. 저는 과제를 위해서 검색한 거라서 이 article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검색. 네, 지금 학술 논문이 1294건이 검색됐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논문이 저한테 필요한 논문인 것 같습니다. 풀 텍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풀 텍스트를 클릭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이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풀 텍스트가 다운로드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 논문을 다음에 또 보고 싶어요. 이럴 때는 개인 보관함에 가서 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4차 산업이라는 보관함에 보관을 해보겠습니다. 담기. 네, 이동을 해볼까요? 제가 만들어 놓은 4차 산업이라는 보관함에 연결된 URL을 클릭하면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논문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과제할 때 유용하겠죠? 그런데 제가 검색을 했는데 단행본이 없어요. 이럴 때는 연구지원 자료 구입 신청으로 가셔서 온라인 희망도서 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원클릭 희망도서 신청 서비스로 연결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 화면이 잘려 있는데 위에 검색을 하시면 네, 이렇게 제가 검색한 자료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 도서관에서 소장 중인 단행본은 이렇게 소장 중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원하는 도서는 소장하고 있지 않네요. 이럴 때 도서 신청을 클릭하시고 내용을 살펴보시고 내가 필요한 자료가 맞는지 신청 옵션, 학생 희망 도서, 그리고 도서 신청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서관 문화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간을 지식과 활동으로 채우는 도서관 문화사업으로는 앞서 설명한 ST리더스, 독서 커뮤니티 북뿜뿜, 목요일 도서관, 초청 강연 등이 있는데요. 이에 관한 정보는 서울과기대 독서 포털 북가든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매년 독서 에세이 공모전 ST 리더스를 개최합니다. 선정도서를 읽고 독서 에세이를 과기대 독서 포털 북가든으로 제출하면 되는데요. 최우수상 등 푸짐한 장학금도 걸려 있으니 무슨 책을 읽을까 고민하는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독서 포털 북가든에서 선정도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독서 커뮤니티 북뿜뿜입니다. 첫 번째 뿜은 친구, 두 번째 뿜은 토론을 의미하며 이는 책을 읽고 친구와 토론을 하는 과기대인을 표현합니다. 독서팀에게는 토론 도서와 활동비를 지급하고 수료증도 드리니 친구들과 꼭 함께 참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도서관은 학내 교수님들께서 교양 강좌를 재능기부 형태로 꾸려주시는 프로그램입니다. 학내 구성원뿐 아니라 지역 주민에게도 열린 강좌입니다. 올해에도 준비되어 있으니 독서 포털 북가든이나 도서관 홈페이지를 체크해주세요. 또한 외부 유명 작가 및 전문가를 초빙하는 초청 강연도 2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학교 포털 에픽폴리오, 학습활동, 교내 비교과, 초청 강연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참가자에겐 학생 드림 이마일리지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저와 도서관 첫걸음을 시작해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 도서관은 이렇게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며 서울과기대인의 지식 쉼터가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 도서관에서 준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학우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